예, 안녕하세요. 산속의 일상입니다. 오늘도 동생이랑 산행에 나섰고요.
카메라 갖고 와야 되잖아. <laughs> 진짜.
일부러 그랬지, 일부러. 오늘 안개가 무진장 꼈는데요. 오늘도 뭐 굉장히 더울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이쪽 산행지는 뭐 코난 동생이 소개한 산행지긴 한데, 뭐 어떤 산인지 일단 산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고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럼 잠시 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물이 굉장히 맑고 굉장히 시원해 보입니다. 근데 아침 일찍부터 뭐 물에 들어가기 뭐하고, 쟤는 또 저기서 뭐 하는 거야? 나보고 이 밑에서 영상을 찍으라고 해놓고, 야, 진짜 자기는 더 좋은 데서 아주 찍고 있구만 진짜. 어디로 가니? 잠시 후에 촬영 이어갈게요. 지금 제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잔자갈이 지금 깔린 지역 쪽인데요. 뽕나무는 무진장 많고요. <laughs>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사람 손이 안 닿은 곳은 이제 굉장히 후미지고 덤불도 굉장히 많이 자랐고, 그래서 좀 많이 트인 쪽으로 찾아 가려고 애를 쓰는데, 저 해가 뜬 그쪽 방향으로 넘어가야 되는지, 이쪽 지역 쪽으로는 아직까지 많이 이렇게 하늘이 열리고 조금 넓은 지역이 지금 보이질 않기 때문에 계속 이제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럼 저 등강을 넘어서 잠시 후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니, 못 봤어. 보기는 뭘. 아직까지 한쪽 눈이 먹먹해가지고.
아이고, 지금 이게 몇 고랑째인 줄. 아이고, 힘은 힘대로 들고요. 더우니까. 그래도 저번에 저기 습기 많은 날, 그날보다는 오늘이 좀 덥긴 하지만 훨씬 더 낫고요. 그리고 또 골바람이 간간히 부니까 그나마 아직까진 괜찮습니다. 아무튼 이제 반나절이 조금 넘어가는데 뭐라도 보긴 봐야 되는데 한번 열심히 더 찾아다녀 보겠습니다. 뭔가 기분에 뭔가 보일 것 같아 가지고 영상을 틀었고요. 그래도 뭐 열심히 구석구석 살펴봐야지만 보일까 말까 하겠지만은. 왜? 돼지? 돼지 거기 있다고? 아, 도망갔다고? 아, 그 너가 따라가야지. 난 못 따라가. 돼지를 봤대요. 나보고 어쩌라고. 아, 지금 뭐 둘 다 맥이 풀려가지고 옆에 있어도 아마 아무리 어제도 쫓아가지 못할 것 같고, 더 열심히 한번 찾아보고요. 좋은 소식이 있으면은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이런 덤부살이 있는 쪽으로 이제 계속 뚫고 나가고 있는데, 좋은 자리가 보여서 이제 계속 뚫고 올라가긴 하는데, 안 보여. 또 너무 안 보이네요. 이제부터 자꾸 너무 안 보인다는 소리를 하지 말고, 계속 잘 보인다, 잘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. 잠시만요. 이게 오가피가 아닌 걸로 보이는데요. 야, 일로 와봐. 이거 삼이지? 제가 더 헷갈리네. 동생한테 물어보게. 이게 어린 삼대인데, 일단은 삼을 보았습니다. 지금, 예, 맞네요. 각구, 상구, 각구이긴 한데요. 이제 완전체는 아니고,
여기 또 있다.
이 밑에 동생도 지금 옆에서 또 삼을 발견했고요. 저희가 이 주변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요. 어미삼이나 모삼이 있는지 확인하고요. 발견하게 되면은 다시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
산 정상은 다 올라가고 있는데, 아직까지 뭐 동생은 이제 옆구랑 쪽 타고 저쪽 옆구랑 쪽을 타고 있고요. 저는 바로 옆에 쪽으로 해서 이제 덤불을 이곳저곳 다 살펴보고 올라가고 있는데, 덤불도 이제 이게 마지막이고 거의 끝난 것 같고, 아까 어린 삼이 보이길래 모삼 찾냐고 한참 동안 이제 그 주변을 한참 동안 이제 살펴보고, 그 근처에는 모삼이 없는 걸로 보고, 누가 뭐 채심을 해가셨는지 아니면은 모삼이 너무 덤불살이가 자욱하니까 아무리 저희 눈으로 살펴본다 해도 한계가 있으니까 못 볼 수도 있었겠죠. 그리고 또 이제 다음 옆고랑 쪽으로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, 오늘 굉장히 힘드네요. 아까 어린 삼 본 게 아직까지는 전부고, 또 이 산을 넘어가서 이제 제 차 이제 세우는 위치로 또 내려가야, 한참을 내려가야 하거든요. 이제 내려가서, 어우, 저 눈구렁이 이 길이 아니됩니다. 이 길이 아니래서 다른 등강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상당한 비탈이고요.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는지 오늘. 아무튼 다른 길을 찾아서 일단 저 등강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새 모양 같지 않나요? 잠시만요. 아, 실수. 분명 흔들리던데. <laughs> 제 실수했네요. 지금 이제 하산길이고요. 이제 내려가는 도중에 무엇이라도 무엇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, 왜 안 가?
응?
또 벌집 본 거 아니야?
응.
벌집 건들지 마.
아무것도 못 봤시오.
또 벌집. 아우, 또 건들까봐 또 잽싸게 피해야죠.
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어.
오늘 산행은, 나름 뭐, 항상 나름이라고 얘기하죠. 날도 더웠었고, 고생도 했지만, 그래도 아예 못 본 건 아니고,
형 왜 마스크 하는데?
어린 삼을 몇 채는 보고요. 어미 삼을 아무리 찾아도 볼 수는 없었고,
아이, 못 가. 저쪽에서 좀, 아유. 아, 차가. 형! 망태버석이다. 망태버석이요. 찍어.
아이고, 이걸 찍으래요. 다 이제 거의 갔는데 생명이 끝이 났는데,
내려갑니다. 오늘 이렇게 엔딩해요. 힘들어서.
저희는 오늘 뭐, 나름대로 즐거웠습니다.
뭐.
길을 잘못 내려와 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. 아스팔트를 이 뜨거운 날씨에 한참을 걸었고, 아이, 하지마! 아, 대단한 친구, 친구예요, 친구. 아이고. 그러면 다음 산행지에서 찾아뵈는 걸로 하겠습니다.